제드. 아, 꼭 그렇더라. 라인전 하다가 상대 제드가 그림자를 쓴 다음에 표창 던진 거를 둘 다 맞으면 그렇게 자존심이 상하더라. 미드 라인에서 가장 만나기 싫은 챔피언 중 하나인 제드. 오늘은 이 챔피언의 극악무도한 만행에 대해, 아니 TMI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go! 리그 오브 레전드의 107번째 챔피언, 리그 오브 레전드의 대표적인 칼챔 중 하나인 챔피언. 랭크에서 행복한 마음으로 미드 라인을 픽한 다음 AP 챔피언을 골랐는데 상대편으로 나오는 순간 다찌가 마려운 챔피언. 그림자 쓰는 걸 보는 순간 화가 치밀어 오르는 챔피언인 제드는 2012년 11월 13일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어올 때쯤 모습을 드러내고야 말았습니다. 제드의 출신은 아이오니아입니다. 물론 그도 원래는 킹코어 결사단의 일원 중 한 명이었죠. 소년 제드는 킹코어 결사단의 수장 쿠쇼 대사부에게 직접 선택받아 자신의 삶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사단의 근간이 되는 교리를 이해하는 데 몰두하였고 곧 전투기술과 학문 모두 동급생들을 능가할 정도로 뛰어난 재능을 뽐내었지만 그는 자신의 스승의 아들인 쉔만큼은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드가 킹코어 결사단을 배신하고 자신의 스승 쿠쇼 대사부마저 죽인 이유는 바로 진입니다. 아이오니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희대의 사이코패스 살인마 진을 잡기 위해 쿠쇼와 쉔, 제드는 몇 년을 고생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카다 진을 잡는 데 성공하였지만 어떠한 이유인지 쿠쇼는 진을 감옥으로 보내버렸고 당장이라도 진을 처단하고 싶었던 제드는 여기서 마음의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훗날 제드는 사원 깊숙한 곳에 숨겨진 지하 묘지에서 화려하게 장식된 검은 상자를 찾아내 상자에서 나온 그림자에게 잠식당하게 되고 스스로 녹서스와 맞서 싸우겠다며 킹코어 결사단을 떠난 후 그림자단을 결성하게 됩니다. 또한 다시 결사단으로 돌아오라는 자신의 스승 쿠쇼 대사부에게는 그를 죽이는 것으로 답을 대신하였죠. 그렇게 그는 오직 아이오니아의 승리만을 위해 자신만의 방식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제드와 관련된 인물은 꽤나 다수가 존재하지만 그중 관계가 제일 깊은 3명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인. 제드는 케인의 스승이자 생명의 은인입니다. 어느 전투에서 미친듯이 낫을 휘두르는 케인을 제드는 자신의 제자로 받아들였죠. 그리고 쉔에게 있어서 제드는 원수입니다. 바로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인물이 제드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진은 커다란 관점에서 바라보면 모든 일의 원흉이 되는 인물입니다. 제드는 최근 이틀 동안 노멀과 랭크전을 포함해 아이언 36만 9382경기, 브론즈 36만 9197경기, 실버 31만 8864경기, 골드 17만 3119경기, 플래티넘 5만 464경기, 다이아 8899경기, 마스터 1170경기를 출전했다고 어느 한 통계 사이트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 통계를 보아 제드의 인기를 실감해 볼 수 있는데 특히 하위 티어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추가로 그랜드 마스터와 챌린저의 통계는 나와 있지 않지만 고tier로 갈수록 경기수가 급격히 줄어드는 것을 보아 우리는 최소 50경기에서 500경기 정도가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제드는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 나루토에 나오는 닌자처럼 두 팔을 뒤로 쭉 뺀 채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드는 같은 팀에 다른 닌자 챔피언이 있으면 챔피언이 늘수록 체력이 -1, -2, -3 깎이는 Easter egg가 존재했었으나 확인해본 결과 현재는 삭제되었습니다. 제드의 양손에 장착하고 있는 클리나 갑옷은 닌자 거북이의 악당 슈레더를 모티브로 삼았다는 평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늘 두꺼운 철제 가면을 쓰고 있는 제드. 그러나 이러한 제드의 얼굴이 공개된 적이 존재합니다. 바로 제드 코믹스 시리즈에서 공개되었는데 제드 코믹스 제1편을 보면 제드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제드의 머리색은 백발이며 의외로 잘생겼다는 평이 존재하죠. 플러스 소환사 아이콘 전용 일러스트 또한 제드의 맨 얼굴입니다. 패시브 약자 멸시에 숨겨진 TMI는 자세히 보시면 일러스트가 기분 나쁘게 쪼개는 모습을 여러분, 제드의 패시브는 체력이 50% 이하인 적을 제드가 공격하면 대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한 마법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렇게 빨리 죽는 것이었습니다. 이 점 모두 유의하세요. 저만 몰랐던 건 아니죠. 예리한 표창. 이 스킬은 제드의 Q스킬이죠. 여러분들이 매번 제드와 치열한 전투를 벌이시느라 못 보셨을 텐데 자세히 본다면 자신의 등 뒤에 있는 표창을 꺼내 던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제드의 W 스킬 살아있는 그림자. 간단히 이 스킬은 제드가 그림자 하나를 생성해 QE를 사용할 때 같이 공격 플러스 그림자와 위치 변경이 가능한 스킬인데, 이 스킬의 TMI로는 그림자를 생성하였을 때 모데카이저의 진실의 방에 끌려 들어가면 다행스럽게도 그림자도 함께 끌려 들어오게 됩니다. 제드의 궁극기 죽음의 표식, 너무나도 유명한 스킬이죠. 이 스킬에 대한 TMI로는 우리가 제드랑 싸우다 머리 위에 표식이 생기면 네, 죽는 겁니다. 머리 위에 표식이 생기는 이유는 제드가 궁극기를 시전한 후 중첩된 표식의 피해량이 궁극기 지정 대상의 현재 체력보다 높아질 때 생기기 때문이죠. 또한 제드가 궁극기를 한번 시전하면 시전한 위치에 그림자가 한 개 생기는데 추후 다시 한번 R키를 누르게 되면 바로 그 그림자의 위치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범위 제한이 없습니다. 즉 제드가 궁극기를 처음 시전해 그림자가 생성되면 그 다음 어디에 있더라도 다시 처음에 생성된 그림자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참고로 W는 일정 범위를 벗어나면 생성된 그림자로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드의 카운터는 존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제드의 궁극기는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제드가 궁을 시전하고 최대한 상대를 많이 패야 효과가 극대화되는 스킬인데, 제드의 궁극기 지속 시간은 3초 중 존야는 2.5초를 얼어있으니 그야말로 최고의 카운터. 물론 전 세계에는 제드의 장인들이 정말 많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아마도 페이커의 스타성을 한층 부각시킨 희대의 명장면 2013 롤챔스 썸머 결승전 5경기 류와의 제드 미러전 솔킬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페이커는 상대인 류 선수의 제드보다 피가 낮은 상태에서 싸움을 시작하였지만 결국 솔킬을 따는데 성공하였고 해설진, 관객들 모두의 환호를 자아냈던 사건이었습니다. 제드의 나이는 현재 30대 중후반 정도로 추측됩니다. 제드의 성우는 최한 성우입니다. 그는 진의 성우 표영재와 함께 큰 호평을 받은 인물이기도 하죠. 그는 제드 외 시즌4 이후 스폰지밥의 집게사장, 원피스 주라콜 미호크, 스타크래프트의 짐 레이너의 역할을 맡기도 하였습니다. 제드의 디자이너는 헤파스토펠레스 사미주를 공동 작업이며 rework는 웨이브 브레이크가 진행하였습니다. 이들은 대표적으로 탈론, 제이스, 킨드레드, 아지르를 손본 인물들이죠. 제드의 스킨은 총 현재 9개입니다. 제드 기본 스킨, 칼날 폭풍 제드, SKT T1 제드, 프로젝트 제드, 프로젝트 제드 프레스티지 에디션, 챔피언십 제드, 죽음의 사도 제드, 은하계 학살자 제드, 초능력 특공대 제드가 존재합니다. 여기서 칼날 폭풍 제드는 와일드 리프트 버전의 스킨이 따로 존재하고 은하계 학살자 제드 스킨의 대사 중
Look at the skill, look at the moves. Zed, what was that?
이라는 대사는 위에 언급한 페이커 류의 제드 미러전 당시 북미 해설을 패러디한 것입니다. 추가로 초능력 특공대 제드에서는 눈 3개가 마스터이와 같다고 빨리 없애버리라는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충충 제드는 리그 오브 레전드에 존재하는 대표적인 충들 중 하나인 챔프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충단의 멤버로는 대표적으로 마스터 충, 배충, 야스충, T충이 존재하는데요. 여기서 제드는 딜러를 한방에 녹여버릴 수 있는 스킬, 화려한 인게임의 플레이 플레이 등 좋게 말하면 매니아층, 나쁘게 말하면 충이 안 꼬일 수가 없는 챔피언이라고 평가받고 있죠. 네, 위에 보이시는 제드는 제가 한 플레이가 맞습니다. 참고로 이 제드충의 본 근원지는 북미와 유럽이 원조였습니다. 이 충들에 대한 문서는 추후 충왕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으로 더 깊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야스오와 더불어 미드 라인에서 최고의 인기를 달리고 있는 제드. 하지만 이 제드도 출시 직후에는 인기가 없었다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제드는 시즌2 말에 출시된 챔피언이었지만 당시 미드에는 AD 챔피언이 가지 않았던 거의 석기시대의 롤이었기 때문에 단지 top이나 정글로 갈 뿐이었죠. 하지만 시즌3 이후부터는 현재처럼 최고의 인기를 가진 챔피언이 되어버렸습니다. 제드는 현재까지 LCK에서는 378번의 밴, 95번의 픽을 받았고 그 외의 대회까지 더해본다면 총 1580번의 밴, 280번의 픽을 받았던 제드. 하지만 제드는 최근 대회에서 픽조차 되지 않는 챔피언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추가로 김동준 해설위원은 전 개인적으로 제드도 좀 안 했으면 하는데 라는 언급을 했었던 적도 존재하죠. 제드는 롤드컵 우승 기념 스킨을 보유하고 있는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바로 스킨의 주인공은 2013 시즌 월드 챔피언십 우승팀인 SKT T1의 미드 라이너 페이커. 자, 마지막 항목인 이 부분은 제드 스토리관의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 원치 않는 분들은 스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영상의 초반 스토리 부분, 진의 스토리 등에서도 제드가 자신의 스승이자 쉔의 아버지인 쿠쇼를 죽였다고 언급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코믹스 부분에 나와있는 내용으로 당시 제드는 쿠쇼를 죽이지 않았고 단지 위장된 죽음을 제안한 것이었죠. 그리고 쿠쇼는 음지에서 제드의 그림자 단을 후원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추후 괴물로 변한 쿠쇼를 제드는 사투 끝에 진짜로 죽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드에 관한 간단한 스토리 TMI에 대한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솔직히 제드 잘하면 멋있긴 합니다. 잘하면 말이죠. 이상입니다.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겨우 이 정도였다.